바둑공부방입니다. 자, 수읽기 수련장 끝내기 맥점에 대해서 공부해보고 있습니다. 자, 16번째 문제인데요. 흑선으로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될까요? 당연히 밀고 들어가는 건 아닐 거고요. 자, 일단 한 칸 뛰어 들어가는 수가 맥점으로 보입니다. 자, 백이 여기서 이렇게 물러선다면요. 한 점을 살려오게 되면 이거 백이 한번 놔야 됩니다. 안 놨다가는 단수 치고, 아이고, 아이고. 백이 손을 뺐을 때 단수 치고 젖히게 되면 이거 잡혔죠. 그렇기 때문에 백이 이렇게 놔야 됩니다. 그러면 선수로 좀 끝내기를 할 수가 있고요. 자, 백이 만약에 버텼을 때 어떻게 될까요? 자, 얼핏 보면 이런데 먹여치고 딸 때 단수 치는 수가 뭐 수가 날 것 같지만 이렇게 젖힐 때 이렇게 뒤에 두 점 먹어버리면 아무 수도 안 납니다. 이쪽이 흑이 자충이 된 거랑 다름이 없죠. 자, 그래서 여기 둘 때 만약에 막는다면 여길 갖다 붙이는 수가 묘수가 되겠습니다. 맥점이죠. 자, 이런 식으로 받을 수는 없습니다. 양단수가 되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백도 어떻게 둬야 되는데 이렇게 두는 것은 이제 먹여치는 수에 의해서 이걸 따더라도 연단수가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백은 여기 보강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이렇게 하더라도 뭐 이렇게 단수 치고 이을 때 바로 단수가 되니까 잡히죠. 그러므로 여기밖에 없고요. 자, 이때 입구자로 갑니다. 자, 만약에 이제 이렇게 놓는다면은 이렇게 나서 빅이 됐고요. 자, 이것은 이제 백이 흑을 아무것도 따내지 못했기 때문에 서로 집이 없는 상황이죠. 그러므로 백은 여기를 막아야 되고요. 자, 흑도 여기서 이렇게 단수를 칩니다. 따게 되겠죠. 하나 먹여쳐 두게 되면 자, 이 모양은 빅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것은 후수가 됐고요. 흑이 후수가 됐고, 백도 이제 여기 나중에 따내게 되기 때문에 세 집은 챙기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백으로서는 집의 크기만 본다면 뒤로 물러서는 게 크죠. 여섯 집이, 다섯 집이 나니까. 그런데 이것은 후수가 되고요. 차단을 하고 여기 붙이는 게 맥점. 이을 때 뭐 단수를 먼저 떠도 상관은 없습니다. 어쨌든 여기를 가고 막을 때 결국 두 점으로 키워 죽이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백이 빅이 되고요. 나중에 백집으로 본다면 백이 세 집이 나는 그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자, 17번인데요. 자, 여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젖혀 있게 되면 이렇게 받아서요. 자, 그때 이렇게 치중을 가는 거는 이렇게 뒤로 받으면 그만이기 때문에 효력이 없죠. 자, 그래서 이건 수순이 중요한데요. 먼저 치중을 갑니다. 뭐 있거나 하는 것은 한 칸 뛰게 되면 이것은 이제 결국 놓고 따는 모양이 되겠죠. 그러면 백이 상당히 귀찮아집니다. 집으로도 손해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이렇게 돼야 되죠.
자, 이때 여기를 젖혀 있습니다. 꽉 있게 되면은 손을 빼면 끊기면 이 네 점이 잡히죠. 그렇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이어야 되고요. 자, 이 교환을 해놓고 젖혀 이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선수가 되기 때문에 양쪽을 모두 끝내기로 했죠. 그래서 흑으로서는 그냥 단순하게 여기를 먼저 젖혀 있는 것은 손해수가 됩니다. 여기를 먼저 가서 백은 안쪽으로 받는 것은 아무래도 이렇게 띄었을 때 좀 부담이 가죠. 나중에 놓고 때려야 되는 모습이기 때문에. 그래서 뒤로 받는 게 정수겠고요. 젖혀 있는 거 선수로 하고 또 여기도 일선 젖혀 있고 이렇게 해서 양쪽으로 끝내기를 할 수 있는 좋은 수순이었습니다. 자, 18번인데요. 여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여기를 붙여봅니다. 자, 백이 뒤로 물러선다면은 자, 흑이 후수긴 하지만 백집을 많이 줄였죠. 자, 그렇게 되고요. 만약에 여기서 백이 여기를 단수 쳤을 때 백이 잇는다면요. 이렇게 잇는다면 이때 이걸 하나 먹여치는 게 맥점입니다. 자, 따야 될 텐데요. 갖다 붙이고 여기 패드로를 마시기 때문에 보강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해버리면 이것은 백이 한 집도 안 났죠. 아, 먹여치는 수가 하나 있었기 때문에 한 집은 났네요. 자, 이렇게 되면 어쨌든 이 자체에서는 집이 안 나는 모습이고 빅이 됩니다. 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먹여쳤을 때 이렇게 있는 건 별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 할 때 딸 수밖에 없고요. 같은 모양으로 되돌아가죠. 자, 이것은 이 문제는 뭐 관자보에도 있고 많이 어디 관자보에 있었나요? <laughs> 아무튼 여러 가지 책에 있던 문제입니다. 여기를 껴붙였을 때 이렇게 반응을 한다면 먹여치는 수가 좋은 수고, 붙여서 패마 때문에 여기 놓을 때 이렇게 해서 빅으로 만들고, 그렇기 때문에 백으로 써도요. 여기서는 뒤로 물러서는 게 정수겠죠. 이런 식으로. 자, 아무튼 이런 뒤 변화가 있는 그런 모양으로 정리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 이을 수가 없다. 뭐 잡히진 않지만 이 집이 다 깨지기 때문에요. 자, 이것도 관자보에 있던 모양 같은데요. 자, 그냥 단순히 젖히는 건 뭔가 아쉽죠. 이렇게 잡아버리면은 그 다음 끊는 수는 이렇게 받아버리기 때문에 더 이상 수가 나질 않습니다. 자, 이것은 당연히 여기를 끊어야 되고요. 자, 잡을 수밖에 없겠죠. 자, 여기서 그냥 이렇게 두 점을 잡아갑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단수를 친다면요. 쭉 빠지는 순간에 양자충으로 이쪽 네 점이 떨어지죠. 그러니까 딸 때 여기 잡고 이렇게 해서 백은 살긴 하겠지만 이쪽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건 흑이 너무, 백이 너무 타격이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했을 때 여기를 잡을 수는 없고요. 이거 따는 정도가 되겠는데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 뒤에 두 점을 잡을 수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모양은 다시 가서요. 자, 끊은 다음에 여기서 요거까지 빠지는 수를 교환하는 것은 악수입니다. 이제 백이 잡을 텐데요. 이렇게 해서 이제 수상전상으로 확실히 이겼죠. 못 들어오기 때문에 요거를 따낼 때 이렇게 잡을 수 있는데, 이게 아까 백이 세 집이 나는 모양이 다섯 집이 돼버렸죠. 아까 네 집이었군요. 네 집이 나는 모양이 다섯 집이 됐습니다. 따낸 거 두 개에다가 두 집이니까 네 집이고 여기 한 집이 있으니까 다섯 집이죠. 이건 집이 백으로 흑이 손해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한 번만 끊어두고요. 자, 한 번만 끊어두고 막는 것이 정수고, 추후 이제 이렇게 따고 잡게 된다면 여기는 네 집이죠. 딴 애들까지요. 한 집 이득이기 때문에 수상전에서 확실히 이기기 위해서 빠지는 수는 한 집 손해보는 수가 됩니다. 그냥 잡는 게 정수가 되겠습니다. 자, 20번인데요. 이것도 관자보에 있는 문제와 똑같네요. 자, 여기서는 이제 밀고 들어가면 늦춰버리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수가 나질 않죠. 여기 좀 몇 집, 100집이 붙었습니다. 자, 세 점 중앙의 급소죠. 있는 정도인데요. 자, 여기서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죠. 자, 이게 먹여치는 게 별 의미가 없습니다. 아무도 수를 못 줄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 큰 의미가 없기 때문에 그냥 막을 때 이렇게 잡으면, 자, 백이 여기까지 있지는 못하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것은 이게 환격으로 잡혀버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요. 이 상황에서 그냥 어떻게 놓을까요? 자, 이렇게 놓으면 여기가 환격이 되죠. 이렇게 놓고 이렇게 이제 백한테 흑한테 턴이 오면 요 치중으로 잡히죠. 그렇죠. 지금 여기가 선수가 되더라도 이게 집 나는 모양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백은요, 일단은 여기를 잇고 넘어갈 때 이렇게 구자로 가서 이으면, 그 다음에 여기서는 아이고, 이것도 이렇게 돼서 흑한테 선수가 오네요. 물론 이제 이렇게 놓고 치중가면 이렇게 살면 됩니다. 그렇다면은 이렇게 놓고 이렇게 놓을 때 이렇게 되겠죠. 그럼 세 집에 여기 이게 한 점이 잡히는 맛이 있기 때문에 한 두 집 반 정도 백이 많다고 봐야 되겠네요. 자, 그럴 거면은 애초에 그냥 백은 막고 이을 때 여기 놓고요. 여기를 잡을 때 단수를 칩니다. 이건 안 되네요. 다시 돌아와야 되네요. 그렇죠? 자, 그렇기 때문에 자, 백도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잘못하면 귀가 다 죽을 수 있기 때문에 다시 처음으로 가서요. 젖힐 때 요거 하나 해두고요. 그냥 잇고요. 딸 때 이렇게 뒤로 물러서서 이렇게 살아야겠네요. 자, 그래서 백이 치중을 간다면은 요건 이렇게 한 집이 나죠. 그럼 결국 이제 요렇게 되고 요렇게 됩니다.
자, 이렇게 된다면은 여기가 세 집이 났고요. 이건 어차피 2일짜리를 먹여치고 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집 차이가 없죠. 이렇게 응수하는 게 백으로서도 최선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처음부터 보면요. 붙이고 젖힐 때 이렇게 놓고, 자, 그냥 있는 것은 넘어가고요. 뭐 이렇게 넘어가도 나중에 찝히면 집이 손해니까 이렇게 넘어가야 되겠죠. 그때 여기도 여기를 하나 들여다보고 이렇게 놓고 여기를 놓으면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여긴 똑같은 모양이죠. 어차피 먹여치고 따나 그냥 이으나 요 반패만큼 손해기 때문에요. 여기서는 백으로서는 있고, 아이고, 하나 맞고요. 이을 때 여기 놓고 끊을 때 여기를 놔서 이렇게 놓으면 이렇게 사는 이런 모양이 백으로서도 최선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20번까지 5문제 공부해봤고 나중에 계속해서 공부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요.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